샬롬, 우리 귀한 주일학교 친구들 반가워요. 자, 이번 주도 신부님이 지난 주일 신부님이 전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해줄 건데요. 조금 또 다른 설명들도 있으니까 예배 때 함께 메시지를 들었던 우리 친구들도 다시 한번 귀를 기울이면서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노아의 이야기 잘 알고 있죠? 음, 노아의 이야기는 창세기 육 장부터 팔 장까지 긴 장수를 차지하고 있어요. 요즘에 뉴스를 좀 들어본 적이 있어요? 음, 어떤 뉴스들은 어, 너무 슬프고 또 어떤 때는 너무 충격스러워서 아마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 보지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세상에는 전쟁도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사람이 정말 저럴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일을 저지른 사람들의 이야기들도 많이 세계 곳곳에서 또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들려와요. 신부님은 그런 뉴스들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고 어떤 때 막 화도 나고 그렇게 이 시대의 사람들이 많이 힘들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부족한 사람들이 볼 때도 정말 가슴 아픈 뉴스들인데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내려다보시고 게다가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는 하느님께서 얼마나 괴로우실까 정말 상상이 좀 가지요. 그런데 이 시대보다 더 끔찍한 세상이 예전에 몇천 년 전에 있었던 것 같아요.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노아 할아버지가 살던 그 시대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때 이 세상에는 하느님을 알지 못하고 하느님을 떠나서 사람들이 살았거든요. 그래서 성서에 보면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의 그 마음속의 생각의 그 모든 소원이, 그 모든 생각하는 것과 뜻하는 것이 다 완벽하게 썩었다. 완벽하게 어, 악했다. 그것도 어쩌다가 한 번씩 그런 게 아니라 항상 그렇게 악이 가득한 상황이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혹시 차를 타고 가다가 고속도로나 어떤 도로에서 차에 치인 동물들, 고양이나 아니면 더 큰 동물들이 차에 치여서 어, 그 죽은 몸이 막 찢겨져 있는 끔찍한 모습을 혹시 본 적이 있나요? 맞아요. 어, 아마 본 친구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 보면요, 그걸 보고 어머! 저거 봐! 이렇게 말하는 친구는 아무도 없을 거예요. 정말 끔찍하고 으, 정말 불쌍하고 또 정말 사실은 더러운, 정말 눈에 다시 보고 싶지 않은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런 끔찍하고 더러운 동물의 사체가 헉, 우리 집 식탁 밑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걸 발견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 중에 누가 어? 아우, 저기 더러운 동물 사체가 있네? 아유, 저거 치워야 되는데 아, 간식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치우자. 이러는 친구 있을까요? <laughs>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 정말 끔찍하고 더럽고 무서운 그런 모습에 또 그런 위험한 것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간식이고 뭐고 아무리 맛있는 거라도 다 둘째치고 고무장갑이라도 끼고 얼른 그 사체를 치우고 그가, 그것이 있던 자리를 어떻게 하겠어요? 막 락스나 소독약을 막 뿌리고 열심히 닦아내겠죠. 영어로 닦는다는 것을 wipe 라고 해요. wipe out. 깨끗이 닦아내서 거기에 그 더러운 것이 조금이라도 남지 않도록 하고야 뭘 먹든지 뭘 하든지 하겠죠. 하, 옛날 노아 시대 때 이 세상이 모든 사람의 생각과 마음의 뜻과 그 행동들이 완벽하게 언제나 악하기만 한 그 상태가 됐을 때 이 세상을 보셨던 하느님의 그 느낌, 그 마음이 어떠셨겠어요? 성서에 보면 정말 속상하셨다고 말씀해요. 하느님이 이 세상을 보실 때 보시는 모든 곳마다 모든 것이 더러운 악이었어요. 하느님의 눈에서 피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너무 고통스러우셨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이 세상에 이 사람들과 오염된 그 모든 것들을 쓸어서 닦아버리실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어요.
성서에 보면 저들을 멸망시키겠다, 없애버리겠다 얘기하셨는데 사실 원래 히브리어로 보면요, wipe out, 깨끗이 닦아서 제거해낸다는 뜻이에요. 너무나 썩어 문드러졌기 때문에 그것을 정말 깨끗하게 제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세상을 들여다보시며 정말 눈둘 곳이 없이 고통스러우셨는데 단 한 곳, 단 한 사람만은 하느님의 눈에 쉼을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노아라는 사람 <laughs> 잘 알고 있죠? 그 노아라는 이름의 뜻이 바로 rest 라는 뜻이에요. 하느님이 온 세상을 들여다보시고 어떤 곳을 보셔도 하느님의 마음을 크게 아프게 하고 너무너무 속상하게 하는, 정말 차마 볼 수가 없는, 고통스러워서 볼 수가 없는 그런 광경들 뿐이었는데 오직 이 노아만은 하느님의 눈이 쉬실 수 있는, 하느님의 그 고통스러운 상처받은 마음이, 속상하신 마음이 가라앉을 수 있는 그런 존재였어요. 하느님은 이 세상에서 그 모든 악을 걷어내실 수밖에 없었지만 이 노아만은 살리셔서 이 노아를 통해서 다시 이 세상에 새로운 기회를 주기 원하셨죠. 그래서 하느님은 이 세상에 무지개를 보내셔서 내가 이 노아를 통해서 세운 이 새로운 세상에서는 비록 다시 그런 죄악이 가득한 세상이 될지라도 다시 이렇게 물로 다 제거해내는 일은 앞으로 하지 않겠다. 그런 마음을 표현해 주셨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노아와 식구들과 그 동물들이 새 생명을 얻었다고 하더라도 이 세상이 완벽하게 하느님의 손에 쓸려나가는 그 공포스러운 모습을 다 지켜보았거든요. 그것은 그들에게도 충격과 트라우마라고 하죠. 어려운 기억이 되었을 거예요. 상처가 되었던 거죠. 그런데 하느님은 하느님의 마음의 그 상처와 또 이 노아의 가족들이 가졌던 그 상처를 치유하시기 위해서 하느님의 변치 않으시는, 또 다시 용서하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그 사랑을 무지개로 표현해 주시고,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느님도 우리도 하느님의 뜻을 상기하면서 치유를 얻을 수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 돌아오는 토요일에 우리 함께 모여서 이 노아의 이야기로, 하느님의 구원의 이야기로 어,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가질 건데요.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이 너무 속상한 것만 생각하면 더운데 더 힘드니까 우리 친구들이 그 노아의 이야기 속에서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 또 그 이야기를 통해 상상을 해서 하느님 앞에 우리가 더 좋은 마음을 가지고 깨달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야기를 만들었어요. 아주 재밌는 시간이 될 거예요. 신부님은 우리 친구들 거기서 정말 좋은 것을 느끼고 정말 하느님의 사랑을 듬뿍 느끼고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또 한편 한 가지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죄악이, 우리의 죄가 나를 더 사랑해서 내 욕심대로 다른 사람을 해치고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밟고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그런 죄악이 얼마나 하느님을 고통스럽게 해드리는 것이고 또 우리도 큰 고통에 빠지게 하는 것인지 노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기억하고 깨닫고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커다란 대가를 치르고 커다란 희생을 치르고 다시 한번 새로운 생명의 기회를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또 우리에게 늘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면서 위로해 주시는 그 하느님의 따뜻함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즐겁게 보내고 가능하면 모든 친구들이 우리 여름 성경학교에 참여해서 하느님의 기쁨과 사랑을 느끼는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요. 신부님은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또 다른 하느님 말씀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샬롬!